동양 철학의 거장 노자는 그의 저서 도덕경에서 말의 위험성과 침묵의 가치를 강조했습니다. 그는 말이 지나치게 많으면 오히려 해를 끼칠 수 있다고 주장하며 낭비된 말은 후회와 갈등을 초래할 뿐이라고 경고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더욱 말 많은 경향은 오히려 역효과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경험과 지식이 쌓일수록 주변 사람들에게 조언하고 지도하려는 마음이 커질 수 있지만 지나친 말은 오히려 오만함으로 비추어지고 경청을 방해하며 갈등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특히 노자는 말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도 지나치게 많은 말의 위험성을 경고했습니다. 그는 말이 많으면 망한다고 주장하며 우리가 말을 사용하는 방식에 대해 신중하게 생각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노자의 철학을 바탕으로 나이가 들수록 말 많은 것이 해가 되는 5가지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각 이유를 이해하고 현명하게 말을 사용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은 우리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첫째, 말 많은 자는 진정한 지혜를 가릴 수 있다. 말이 많은 사람은 끊임없이 흐르는 시냇물과 같습니다. 시냇물은 겉보기에는 시원하고 아름답지만 진정한 깊이를 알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말 많은 사람은 표면적인 지식만을 늘어놓을 뿐 진정한 지혜를 얻지 못합니다. 진정한 지혜는 깊은 묵상과 성찰을 통해 얻어집니다. 하지만 말 많은 사람은 끊임없이 말을 하며 잠시도 멈추지 않기 때문에 깊이 생각할 시간을 가질 수 없습니다. 끊임없이 떠돌아다니는 나뭇잎처럼 진정한 뿌리를 내릴 수 없습니다. 따라서 나이가 들수록 말을 줄이고 묵묵히 생각하는 시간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깊은 침묵 속에서 진정한 지혜를 꽃피울 수 있을 것입니다. 둘째, 말 많은 자는 오해와 갈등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 말이 많은 사람은 날카로운 칼과 같습니다. 칼은 잘 사용하면 도구가 되지만 조심하지 않으면 상처를 입힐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말 많은 사람은 자신의 생각을 함부로 드러내면 오해와 갈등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경험과 지식이 풍부해지면서 자신의 의견을 더욱 강하게 주장하게 됩니다. 하지만 주변 사람들은 항상 자신의 의견에 동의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의견 충돌은 오해와 갈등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심하면 인간관계에 큰 균열을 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나이가 들수록 말을 신중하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생각을 말하기 전에 상대방의 입장을 고려하고 부드러운 어조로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자신의 의견이 항상 옳다고 생각하지 않고 다른 의견에 열린 마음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말 많은 자는 진정한 소통을 방해할 수 있다. 말이 많은 사람은 시끄러운 시장과 같습니다. 시장에서는 다양한 소리가 뒤섞여 진정한 대화를 하기 어렵습니다. 마찬가지로 말 많은 사람은 주변 사람들의 말을 제대로 경청하지 못하고 자신의 말만 하려고 합니다. 이는 진정한 소통을 방해하고 서로를 이해하는 데 어려움을 초래합니다. 진정한 소통은 서로의 말을 경청하고 공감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하지만 말 많은 사람은 주변 사람들의 말을 끊거나 자신의 생각만 이야기하기 때문에 진정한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따라서 나이가 들수록 말을 줄이고 주변 사람들의 말을 경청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말에 귀 기울이고 공감하는 태도를 보여주면 진정한 소통이 가능해질 것입니다. 넷째, 말 많은 자는 신뢰를 이룰 수 있다. 말이 많은 사람은 마치 거짓말쟁이와 같습니다. 거짓말쟁이는 처음에는 믿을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들은 그의 말을 믿지 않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말 많은 사람은 자주 말을 바꾸거나 약속을 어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주변 사람들에게 불신감을 심어주고 신뢰를 잃게 만듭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경험과 지식이 풍부해짐에 따라 자신의 말에 더욱 책임감을 느낍니다. 하지만 말 많은 사람은 자신의 말에 책임감을 가지지 않고 함부로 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주변 사람들에게 실망감을 주고 더 이상 그의 말을 믿지 않게 만듭니다. 따라서 나이가 들수록 말을 신중하게 사용하고 자신의 말에 책임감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약속을 한다면 반드시 지키고 함부로 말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할 수 있는 용기를 가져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주변 사람들로부터 신뢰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다섯째, 말 많은 자는 진정한 행복을 얻지 못할 수 있다. 말이 많은 사람은 바쁜 바람과 같습니다.
바람은 끊임없이 움직이지만 결코 한 곳에 머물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말 많은 사람은 끊임없이 생각하고 말하며 잠시도 쉬지 않습니다. 이는 마음의 평온을 잃고 진정한 행복을 얻지 못하게 합니다. 진정한 행복은 마음의 평온에서 비롯됩니다. 하지만 말 많은 사람은 마음이 끊임없이 불안하고 집중력을 유지하지 못합니다. 이는 스트레스와 불안감을 유발하고 진정한 행복을 누리는 데 방해가 됩니다. 따라서 나이가 들수록 말을 줄이고 명상이나 요가와 같은 마음을 다스리는 방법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음을 안정시키고 현재에 집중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진정한 행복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동양 철학자 노자는 말의 위험성을 날카롭게 지적하며 진정한 지혜는 말보다 행동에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의 말처럼 말이 많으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말 많은 버릇은 더욱 위험해져 진정한 지혜와 행복을 얻는 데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살펴본 5가지 이유는 말 많은 자가 어떻게 스스로를 해치고 주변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는지 명확하게 보여주었습니다. 말이 많으면 진정한 지혜를 가릴 수 있고 오해와 갈등을 불러일으킬 수 있으며 진정한 소통을 방해하고 신뢰를 이룰 수 있으며 진정한 행복을 얻지 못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나이가 들수록 말을 줄이고 신중하게 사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끊임없이 말하는 대신 묵묵히 생각하고 행동하는 삶을 통해 진정한 지혜와 행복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말을 줄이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하지만 노력한다면 분명히 가능합니다. 먼저 자신의 말을 한 번 더 생각해보고 정말 필요한 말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의 말을 경청하고 공감하는 태도를 보여야 합니다. 그리고 마음을 다스리는 방법을 실천하여 마음의 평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진정한 지혜와 행복은 말 속에서 찾을 수 없습니다. 진정한 지혜와 행복은 침묵 속에서 꼭 피어납니다. 오늘부터 말을 줄이고 침묵의 시간을 갖는 삶을 실천하시길 바랍니다. 침묵의 힘으로 진정한 지혜와 행복을 얻으시길 기원합니다.